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 함께하는 은총의 백성, 축복, 기쁨, 은혜 이루시기 소원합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결국 멀리 보는 사람이 이깁니다. 눈 앞의 상황을 보고 어떤 일을 결정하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도 없습니다. 눈 앞의 상황이 곧 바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야 할 길은 멀고 목적지는 저 멀리 있는데 어떻게 현재 눈 앞의 모습이 지금처럼 그대로 보존되겠습니까? 가야 할 최종 지점과 시간까지 최소 열 번은 뒤집힐 것입니다. 처음에는 힘 있는 사람이 이깁니다. 시간이 가면 지식과 지혜가 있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결국 의지가 굳고 목표가 분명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이깁니다. 크리스천 버전으로 표현하면 주님 바라보고 끝까지 견디며 믿음으로 마침표를 찍는 사람이 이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해서 완성하려면 다섯 가지 힘이 필요합니다. 통찰력, 판단력, 추진력, 지구력, 완결력입니다. 그 가운데 중요한 하나를 꼽으라면 통찰력입니다. 멀리 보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바른 판단을 할 수 없고 어려운 순간을 참아낼 수도 없습니다. 인생의 승패는 어찌 보면 누가 더 멀리 바라보고 그 본발을 확신해 인내하며 끝까지 자신의 해야 할 일을 꿋꿋하게 진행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멀리 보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멀리 볼 수 있는 심력을 다져야 합니다. 긴 호흡을 할 수 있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멀리까지 본 것이 더 정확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긴 호흡 가지고 지금 당장 눈앞에 아픔, 슬픔, 답답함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완성, 기쁨의 영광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힘내서 힘내서 살아가는 겁니다.